계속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태호 공주대학교 교수님 강의안에서 발췌한 내용인데요. 교사의 가르침과 학생의 배우, 배움이 상호 균형과 조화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수업. 어, 이 책은 어, Fisher and Frey의 책인데요. 이천구 년도에 지어진 건데 어, 제가 이 책의 제목을 출처를 잘 몰라서 Ask 에이아이한테 물어봤더니 Checking for Understanding Formative Assessment Technique Techniques for Your Classroom 이라는 책이라고 알려줍니다. 어, 여기에서 말하는 건 뭐냐면요. 어, 교사 주도이냐 학생 주도이냐에 따라서 어, 어떻게 배움이 일어나는지인데요. 교사 주도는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Guided learning. 교사의 가르침이 주로 살아있는 수업이어서 어, 교사와 학생 음, 교사가 주도적으로 수업을 하고요. 학생은 주로 참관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거를 영어로 I do, you watch. 내가 지금 하고 있고 너는 지금 본다. 너는 학생을 얘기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 guide, guide 보면 교사가 주도고 학생은 부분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수업의 형태인데 I do, 내가 하지만 you help, 너는 부분적으로 참여하는 거, 부분적으로 도와준다. 그래서 이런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 학생 주도의 수업은요. 이렇게 삼각형의 형태인데요. 제일 좋은 것은 학생 주도로 수업을 하고 교사는 참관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you do, I watch. 너는 하고 나는 지금 관찰을 한다. 이 말이고요. 어, 부분적으로 학생이 주도가 되고 교사가 부분적으로 참여하는 거. 이 부분은 you do, I help. 너가 하되 나는 도와주는 역할이다. 어, 이래서 이렇게 교사의 가르침과 학생의 배움이 어떻게 어, 조화를 이루어서 수업을 하느냐. 교사 주도이냐 학생 주도냐에 따라서 이렇게 삼각형이 되기도 하고 역삼각형 형태가 되기도 합니다. 요때 교사와, 교사는 주로 짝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짝 활동에서 모둠 활동 또 개별 활동, 결국에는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인 개별 학습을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좋은 수업은 어떤 수업이 좋은 수업일까요? 여기 좋은 수업은요. 영감을 주는 수업 inspire의 첫자를 따가지고요. intelligent, 교과 내용을 가르치는 방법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urgent, nurturant, nurturant, 훈육 능력으로 학습자와 래포가 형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Socra, Socratic, 소크라테스식 발문. 이 말은 어, 닫힌 질문이 아니라 열린 발문으로 실마리를 제공하고 어떤 사고의 폭을 높일, 높일 수 있는 학습인데 토의 토론 학습이 주로 이 방법에 해당되죠. Progressive, 학생의 격차, 개인차를 고려한 어, 과제를 제시해주고 학생이 배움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것입니다.
Indirect, 어, 직접적으로 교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중점적으로 할 수 있도록 indirect 하는 방식으로 어, 수업을 하, 하는 것이 좋고요. Reflective, 어, 성찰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문제와 해결의 요구에 있어서 반성적인 사고를 유도할 수 있도록 성찰적인 어, 그런 수업이 이루어져야 되고, 결국은 학생들이 실패 경험을 통해서 실패에 대한 어떤 낙담, 마이너스적인 그런 생각이 아니라 어, 성공의 기쁨을 맛보게 하는 encouraging 하는 그런 수업을 어, 해야 그게 좋은 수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inspire에서 intelligent, nurturant, Socratic, progressive, indirect, respect, reflective, encouraging 해서 inspire로 어, 좋은 수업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어, 자신의 수업을 어, 한번 들여다보고 내 수업 점검표를 이렇게 열다섯 가지로 어, 나타냈는데요. 여러분 수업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다양한 학습 활동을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지, 상호 존중, 공감, 편안한 분위기에서 학습을 하는지, 또 교과서는 학습의 자료이자 도구로 활용되는지, 차분한 표정과 부드러운 목소리로 하나씩 차근차근 전달해 주는지, 학생들이 협력이 이루어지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어, 활동을 장려하는 수업인지 점검했고요. 학생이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평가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개별 학생의 문제 행동은 사적으로 조용히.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실수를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겉으로 보이는 학생을 지적해가지고 그 아이를 전체적으로 조언, 어, 충조 평판을 했습니다. 충고, 조언, 평가, 판단을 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좀 잘 안 되는 부분이었는데 어, 앞으로는 개별 학생의 문제 행동은 사적으로 조용히 처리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를 유도하는 신작, 이런 수업을 설계하고요. 학습 내용이 학생의 삶과 연계될 수 있도록 어, 실용적인 그런 어, 가르침이 배움이 이루어지도록 하고 어, 결과적으로는 학생의 성장과 변화가 있어야 되겠죠. 유쾌한 표정과 목소리로 대화하듯이 하는지, 학생에 대한 기대와 신뢰감을 자주 표, 표시해야 되고요. 어, 학생의 장점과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그리고 배움과 성장에 적합한 평가 도구를 활용하고 있는지 어, 이 부분. 그다음에 한 학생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르침, 즉 포기라는 것은 어, 결국은 하지 않는 것만 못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할 수 있는 어떤 grit의 정신으로, grit, 어, 포기하지 않는 이런 정신으로 어, 수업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자신만의 수업이 잘 되고 있는지 어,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